벌써 여름이 끝난 이 시점에 여름 자켓 두 개를 소개하는 거야.
여름 자켓 오늘 2개 소개시켜드리기로 했는데 그동안에 저희가 다 4개씩 혹은 3개, 4개 이렇게 했는데 내가 편집이 너무 힘들어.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두 자켓은 좀 상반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Chad가 좋아하는 여름 자켓 두 벌.
뭐 여기저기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 하나, 그리고 예쁜 거 하나, 이렇게 해서 두 자켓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자켓과 요 자켓 이렇게 두 개인데요. 물론 컬러부터 매칭이 상반되기도 하고 또 하나는 단색, 또 하나는 체크무늬, 좀 다른 느낌입니다. 자, 첫 번째 보여드릴 자켓은 언제나 강추하고 그냥 워낙 휘뚜루 마뚜루 최고예요. 역시 네이비 자켓. 그 중에 저는 오늘 프레스코의 합색, 프레스코 모크레노라고 하죠. 합색 버전이죠. 합색은 이렇게 짜 있어서 구김이 잘 안 가고 내구성이 좋은 원단을 말하는데 그 원단으로 짜여진 자켓입니다.
근데 프레스코 하면은 여름에만 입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 가을에 입어도 되고 초겨울까지도 상관없지 않아요?
프레스코에도 중량감이 있거든.
응.
280g, 뭐 310g 그 위에 더 하드한 것도 있고, 이거는 그래도 중량감이 어느 정도 있는 거라서 무게감도 있으니까 네가 말한 대로 초겨울까지는 아니고 이거 선선한 바람 들면 추워. 10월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기보다 입는 계절감이 꽤 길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름에 휘뚜루 마뚜루 입을 때 최고. 이게 그리고 안 구겨지니까 입고 가도 되고 뭐 그 수트케이스에 넣어가도 되고, 때마침 바지도 프레스코긴 하나 이건 진짜 프레스코 오리지널이고 위에는 이제 합색 버전으로 조금 다른 성질의 프레스코입니다.
촘촘하네 이거는.
더 촘촘해. 얘는 더 성겨.
이거는 합색. 여름을 대표하는 원단 프레스코.
원단. 일단 컬러는 네이비. 네이비는 언제나 말씀드렸듯이 그레이 팬츠와 궁합이 최고. 그래서 저는 또 여름이다 보니까 오늘 많이 밝은 그레이 컬러를 입고 있어요. 보통 이제 mid gray나 charcoal gray 위주로 입는데 여름이니까 산뜻하게 밝은 회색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안감이 이렇게 반만 있어요.
비쳐, 비쳐.
보여? 나 보여? 진짜?
보여.
프레스코 특히 이런 합색은 이렇게 비쳐서 시원한 느낌을 느낄 수 있는 바로 이 원단의 장점입니다. 이 자켓의 장점.
근데 이거는 왜 안감을 원래 안 할 수도 있는데 하프로 넣은 이유가 뭐예요?
좀 더 광범위하게 입으려고.
아, 한여름만 입는 게 아니라 아까 말한 것처럼 봄도 입고 가을도 입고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치. 제가 정확히 네이비 자켓이 뭐 여러 개 있겠지만 제일 즐겨 입는 게 두 개인데 겨울 거는 좀 두꺼워. 그건 더블로 돼 있고, 이거는 봄, <laughs> 여름, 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진짜 3계절 최고. 겨울 빼고 다 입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이걸 소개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있겠어. 물론 저번에도 남자가 딱 하나만 가져야 될 자켓이라면 했을 때 네이비 자켓을 소개를 했지만, 근데 또 나의 favorite 여름 자켓? 아예 안 할 수가 없어. 너무 자주 입는데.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이 자켓은 spalla camicia에서 어깨가 내려가는 방식으로 나와 있고, 여름 자켓을 조금 캐주얼하게 힘 뺀 느낌을 입을 때는 어깨의 디테일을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하고요. 제가 입는 옷 중에 이거는 그래도 어깨가 많이 넓은 편은 아니다. 이런 디테일은 어깨 너무 넓히면 과합니다. 그리고 아웃 포켓 두 개. 저는 보통 자켓은 아웃 포켓 두 개를 선호해요. 주머니 손 넣기도 좋고 앞으로 입체감 있게 툭 튀어나왔을 때 더 캐주얼한 느낌도 있고, 그리고 가슴 포켓은 아웃 포켓도 선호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이거는 타이까지 할 수 있는 자켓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일반적인 이제 바르카 포켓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디테일은 사이드 밴드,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하프 라이닝, 반 안감입니다. 그리고 제가 보통 여름 거에는 소매 안감도 안 놔요. 이건 소매 안감이 있습니다. 이런 걸 안 다룬 것 같다. 소매 안감 왜 넣고 안 넣고 하는지. 안감이라는 것 자체는 이제 겉감, 그거를 protect하는 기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소매를 잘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게 안감이고, 또 안감이 없으면 굉장히 시원합니다. 단점으로는 팔이 들어갈 때 살짝 걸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안감이 있으면 쑥 들어가겠죠. Protect 기능 때문에 이 원단의 제 기능을 못해요. 원단에 막 바람이 송송 들어오는 그런 느낌을 느낄 수가 없다는 거지.
촘촘한 원단이라서 안감 자체가 바람이 좀 통하기가.
예. 맞아요. 바람을 많이 막아줍니다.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 거죠. 근데 저는 왜 안감을 넣었냐? 입는 기간을 멀리. 어차피 밖에 나가면 멀리보다 덥지 않겠습니까? 그럴 거에는 이제 좀 길게 봄, 여름, 가을까지 입을 수 있도록 안감을 다 넣고, 그 대신 아까 그래서 등은 안감 하프 라이닝으로 해서 짧게 해서 시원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이 자켓의 특징.
캐주얼 자켓의 총망라인 자켓이긴 한데 다만 가슴 포켓만 바르카 포켓이다. 완전 캐주얼은 아니고 포멀을 살짝 가미했다. 그렇게 보면 되죠.
맞아요. 이 자켓의 장점이 이렇게 separate에, 나 지금 리넨 셔츠를 입고 있지만 일반 셔츠에 타이해도 돼. 또 이 자켓에 약간 청바지 있잖아요. 연청바지나 뭐 약간 그 에크로 컬러의 뭐 화이트 진 그런 거 입고 티셔츠 입어도 잘 어울려.
이제 변화무쌍하다니까. 하지만 나는 지금 이 자켓과 이 자켓을 굳이 따진다면 이 자켓은 살짝 포멀 쪽, 더 무난한 쪽 오늘 보여드리는 거고, 진짜 최고.
어디든 입어도 다 잘 어울린다. 원단 어디 거예요?
이거 하디미니스 프레스코, 영국입니다.
어디 나라 거예요? 영국 거. 아, 그래도 좀 탄탄해 보이는 것도 있구나.
네, 땅땅합니다. 이런 원단 사실 뭐 드레이퍼스에도 있고 홀랜드 앤 셰리도 있고 다양하게 원단 많으니까 해리슨도 있고, 원단 이런 거는 다양한 원단을 통해서 맞는 거 골라서 한번 선택해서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자켓은 어떤 자켓일까요?
두 번째는 바로 요 자켓입니다.
체크.
체크. 근데 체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원단의 성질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입어보겠습니다. 이게 들어봐야 돼요. 청바지랑 한번 느낌 한번 보시죠. 어때요? 잘 어울리죠? <laughs> 아까 말한 거 딱이네. 아까 말한 대로 딱 나오네요. 이 자켓 일단 입기 전에 이 무게감을 느껴보셔요. 와, 이거 진짜 가벼워요.
일단 어떤 소재인지 알아야지.
영국 홀랜드 앤 셰리의 그 울 실크 리넨 자켓인데, 이제 이 조합이 실크가 적고 그 울이 더 많은 울 실크 리넨인데, 울이 얼마나 많고 리넨이 얼마나 많고 실크가 얼마나 많으냐에 따라서 원단 느낌이 다른데, 이건 이제 울 비중이 굉장히 많은 그런 원단이고요. 리넨이 조금 있는, 그래서 이제 구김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실크가 적어요. 그래서 윤택감은 없죠.
그 윤택감이 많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캐주얼한 느낌이 더 풍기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안감이 없어요.
요건 안감도 안 해가지고 더 가볍구나.
근데 이거의 문제가 아니야. 안감 없는 거 있을 수 있죠. 이거의 특징은 여기 보이세요? 보통 여기에 이제 부자재가 들어가던가 뭔가 씌워집니다. 혹겹이야. 한 겹이에요. 자, 이렇게 자켓이 있어요. 이 라펠 씌워지는 부분 이거 빼고는 원단이 하나예요. 지금 이 원단과 이 원단 같은 원단이에요. 부자재가 빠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가볍습니다. 자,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이냐? 그러니까 이 자켓은 자켓 느낌이 아니고 가디건인가?
좀 팔랑팔랑한 느낌이 난다는 거죠?
그렇죠. 지금 이제 매칭이 발, 발, 발이다 보니까 조금 매칭이 조금 안 맞긴 한데, 하지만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후뚜루 후뚜루 이런 데가 굉장히 가벼워 보이지 않아요? 이 자켓은 여름에 완전 극대화된 자켓이에요. 근데 물론 자켓 자체가 가을까지도 다 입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보통 가디건도 가을에 다 입으니까. 그래서 그런 용도로 걸치는 느낌으로 입기에는 너무 좋은 자켓이다. 그래서 진짜 이거 진짜 시원하고 가볍고, 이렇게 리넨에 매칭할 때 저는 타이를 안 합니다.
티셔츠에 스카프 매칭하던가 아니면 리넨 셔츠 하나 입고 매칭할 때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코디는 어떻게 하면 좋아요?
보통 저는 위에가 밝을 때는 아래에 어두운 톤 매칭한 걸 좋아해요.
비슷한 색깔로 코디하면 되겠네. 안에 선 들어간 그런 색.
이 선 보여요? 빨간색에 노란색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노란색 바지랑 매칭을 잘해.
누런기.
누런기. 이게 누런기랑 되게 잘 어울려. 그리고 여기에 black and white 느낌이잖아. 그래서 블랙 바지랑 입어도 너무 좋아. 이런 게 이제 검은색 바지랑 잘 어울리지. 아까 입었던.
청바지도 완벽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우, 청바지. 그러니까 어두운 톤, 색깔 있는 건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저 네이비 자켓과 딱 하나 차이가 있는 게 내가 보기에 가슴.
오,
저건 바르카인데 이거는 가슴까지 아웃 포켓으로 하셨다.
맞아.
좀 더 캐주얼해 보이게 차이를 왜 둔 거예요?
아, 이거는 부자재가 없어서 아웃 포켓밖에 못해.
아, 어떻게 됐든 간에 안쪽에 뭐가 없으니까 겉에다 하나 붙여야 되는 거구나.
<laughs>
그거 때문에 아웃 포켓을 선택하신 거고.
근데 바르카로 하려면 주머니를 안에 뚫어야 되니까 여기를 또 막아야 돼. 막아서 할 수도 있는데 내가 또 하고자 하는 가볍고 막 날리는 자켓을 못 만들잖아.
아웃 포켓을 했는데 결론적으로 안에 부자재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아무것도 조금 더 캐주얼해 보이는 느낌이 더 있다.
맞아. 맞아. 이건 더 캐주얼로 갈 수밖에 없는 환경인 거지.
이렇게 보면 혹시 바느질도 너무 예쁘게 돼 있어가지고.
보여? 그리고 다른 것도 하나 더 있어.
뭔데요?
이거는
벤트 없는 거 아니야?
맞아.
<laughs> 딱 보니까 벤트가 없어 보이는 것 같아.
<laughs> 정확하네. 이거 벤트가 없지.
No vent.
짜잔, 이렇게 막혀있어.
나 이거 다 이유 알지. 너무 팔랑팔랑하니까 말리고 막 이런 거 싫어가지고.
이유가 뭐야? 아, 리넨은 이렇게 구겨지잖아. 그럼 끝이 말리잖아. 그래서 그걸 싫어해서 이렇게 ventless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도 그렇고 사이드 벤트 하면은 옷장에 딱 걸어놨을 때 거기가 동그랗게 이렇게 딱 말려 있어야 되는데 그게 딱 붙어버리면은
맞아. 그럴 때도 있.
다릴 수도 없고 이것도. 하여튼 no vent로 해가지고 주머니에 손을 안 넣겠다.
이왕이면 네.
<laughs> 뭐 그런 느낌으로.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제껴서. 네, 근데 여러분 no vent의 단점이 있다면 아시겠지만 주머니 손 넣으면 엉덩이 <laughs> 이렇게 보입니다.
뭐 그런 느낌으로. 그거를
하지만 사이드 벤트는 그대로 엉덩이를 보존할 수 있어요.
하지만 뭐 no vent의 장점이 안 말려 올라가고 그리고 입었을 때 훨씬 깔끔해 보이는 그런 게 있으니까.
맞아요. 진짜 관리 덜 해도 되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장마 기간이잖아요.
하여튼
밖에 지금 비가 왔다 멈췄다 하고 있는 지금 밖인데요. 요거 아까 보셨어요? 촬영해 주실 때 스웨이드. 예, 이제 번외로 스웨이드 구두 하나 있으시면 여름에 진짜 잘 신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수트에는 나는 잘 안 신고 이렇게 separate 자켓 매칭할 때 이런 스웨이드 하나, 그리고 또 여름에 또 비 오는 날 스웨이드 구두에 이런 자켓 휘뚜루마뚜루 딱 걸치고, 그리고 장마 멋있는 우산 들고 딱 출근하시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기회 되시면 스웨이드 구두도 가격 좋은 거 구매하셔서 막 신으세요.
스웨이드 구두 위에다가 방수 스프레이 딱 뿌리셔가지고.
너무 좋지. 제가 이거 진짜 비 오는 날 신는 구두거든요. 근데 딱 비 와서 오늘 신고 있는데 매칭도 괜찮은 것 같고, 그 가죽 구두를 선호하기 때문에 이제 근데 사실 조금만 넓게 보더라도 스웨이드의 용도가 굉장히 광활합니다. 그래서 이런 구두 하나 매칭하셔서 summer 자켓과 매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번외로 소개해드렸어요. 오늘은 자켓 두 개, 약간 formal한 거, 더 캐주얼한 거 나눠서 얘기하니까 더 좋았던 것 같고, 자, 이런 summer 자켓, 남자 그래도 자켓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선택은 이런 느낌이실까요? 이런 휘뚜루 마뚜루 느낌이실까요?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 보시고 좋은 자켓 선택하셔서 여름 자켓과 함께 즐거운 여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이 갑자기 왜 나와요? <laughs>